Light and Delight 말씀묵상의 시간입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의지하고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도우시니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주님께 날마다 간구하지만 오늘도 주님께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를 성령으로 충만케 하셔서 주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려는 힘과 능력이 있게 하시고, 또 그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알고 끝까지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삶이 어려운 것을 우리가 알고 있지만 그러나 우리가 끝까지 주님의 뒤를 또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님, 우리를 그 능력의 손으로 붙잡아 주셔서 이 모든 어려움 속에서도 주님의 빛을 누릴 수 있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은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구 절에서 백사십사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읽고 묵상하겠습니다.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구 절에서 백사십사 절까지의 말씀 새번역 성경으로 읽겠습니다. 주님의 증거가 너무 놀라워서 내가 그것을 지킵니다. 주님의 말씀을 열면 거기에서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도 깨닫게 합니다. 내가 주님의 계명을 사모함으로 입을 벌리고 헐떡입니다. 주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시듯이 주님의 얼굴을 내게로 돌리셔서 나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내 걸음걸이를 주님의 말씀에 굳게 세우고 어떠한 불의도 나를 지배하지 못하게 해 주십시오. 사람들의 억압에서 나를 건져 주십시오. 그러시면 내가 주님의 법도를 지키겠습니다. 주님의 종에게 주님의 밝은 얼굴을 보여주시고 주님의 율례들을 내게 가르쳐 주십시오. 사람들이 주님의 법을 지키지 않으니 내 눈에서 눈물이 시냇물처럼 흘러내립니다. 주님, 주님은 의로우시고 주님의 판단은 올바르십니다. 주님께서 세우신 증거는 의로우시며 참으로 진실하십니다. 내 원수들이 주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니 내 열정이 나를 불사릅니다. 주님의 말씀은 정련되어 참으로 순수함으로 주님의 종이 그 말씀을 사랑합니다. 내가 미천하여 멸시는 당하지만 주님의 법도만은 잊지 않았습니다. 주님의 의는 영원하고 주님의 법은 진실합니다. 재난과 고통이 내게 닥쳐도 주님의 계명은 내 기쁨입니다. 주님의 증거는 언제나 의로우시니 그것으로 나를 깨우쳐 주시고 이 몸이 활력을 얻게 해 주십시오. 아멘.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십구 편 백이십구 절에서 백사십사 절까지의 말씀, 그 중에 백이십구 절에서 백삼십육 절까지의 이 여덟 절은 히브리어 알파벳 페로 시작하는 절들입니다. 저는 이 단락의 키워드를 말씀의 빛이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영혼을 밝히는 빛이고 또 우리가 죄를 지었다면 그 죄에서 돌이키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갖게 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능력이다 라는 사실을 이 말씀의 빛 속에서 알 수 있는 것이죠. 백이십구 절에 보면 주님의 증거가 놀랍다라고 시인이 말하고 있습니다. 말씀을 단순한 지식 또는 정보, 그렇게 본다면 아마 말씀이 놀랍다라는 표현은 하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마다 놀랍고 경이롭다라는 사실을 계속 느끼게 되지요. 말씀이 그렇게 놀랍다. 아, 어떻게 이런 말씀이 이 속에 있지? 라는 생각들을 할 정도로 그 놀라움, 감탄, 이것이 느껴지는 것, 그것이 어찌 보면 영적인 감수성을 회복하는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이것이 우리에게 꼭 필요하다는 생각하지 않으십니까? 시간이 지날수록 신앙생활의 연수가 조금씩 늘어날수록 뭐 옛날에도 다 들었던 말씀인데 이번에 다시 들으니 뭐 좋다, 뭐 다시 기억이 나네, 그 정도로만 생각할 때가 참 많지 않았습니까? 오늘 우리 안에 주의 말씀을 보고 주의 말씀을 들으며 놀랍다라고 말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백삼십 절을 보면 주님의 말씀을 열면 거기에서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도 깨닫게 한다. 말씀을 밝히면 빛이 비추어서 하나님의 말씀을 열면 어둠이 물러가고 하나님의 말씀을 열면 사람들이 지혜롭게 되고 밝은 빛을 알게 된다. 요즘 여러분 성경 말씀을 이렇게 책으로 펴서 읽으시는 때가 있으십니까? 보통 전화기를 켜고 말씀을 읽는 때가 더 많아지는 것 같은 생각이 드는데, 무엇을 하든 간에 하나님 말씀을 열었을 때 그 안에서 빛이 비치는 그런 일들을 경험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주님의 말씀을 경험하게 되면 아마 백삼십일 절이 충분히 이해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주님의 계명을 사모함으로 입을 벌리고 헐떡입니다. 주님의 계명을 갈망하는 그, 그 표현을 입을 벌리고 헐떡인다. 그 말씀에 대한 열망이 강렬하게 표현되고 있는 거죠. 갈증이 난 영혼처럼 헐떡인다. 정말 말씀에 배가 고프다.
내가 정말 말씀을 지금 빨리 읽어야 되겠다. 그런 마음들이 우리 안에 과연 얼마나 있을까? 오늘 이 시편을 보면서 생각하게 됩니다. 시인은 계속해서 주님의 이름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하시듯이 주님의 얼굴을 내게로 돌려달라, 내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그 말씀을 사랑하기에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구하고 있는 것이죠. 내 걸음걸이를 주님의 말씀에 굳게 세우고, 예, 내 발걸음 한 걸음 한 걸음이 바로 주님께서 걷게 하시는 그 길, 주님께서 나에게 제시하신 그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해주십시오. 말씀으로 삶의 방향이 바로 세워질 수 있게 도와달라고 간절히 기도하는 거죠. 그럴 때 어떠한 불의도 어떠한 죄도 우리를 지배하지 못할 것입니다. 사람들의 억압에서도 주님의 말씀은 우리를 건져주시는 구원의 일들을 하신다라는 거죠. 수많은 억압이 있더라도 그 안에서 말씀을 지켜나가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억눌릴 때도 말씀을 따르는 사람이 된다. 자유로울 때뿐만 아니라 억눌릴 때도 끝까지 말씀을 따르겠다라는 시인의 고백을 우리 마음속에도 담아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종에게 밝은 얼굴을 비추어 주십시오. 보여주십시오. 주님의 말씀을 가르쳐 주십시오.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말씀의 가르치심을 구하는, 단지 말씀이 문자가 아니고 글자가 아니고 하나님의 얼굴을 볼 수 있는 통로가 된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말씀을 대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가 살고 있는 세상에서 사람들은 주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지요. 그래서 시인은 눈물이 흘러내린다라고 말합니다. 우리는 어떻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나는 너무나 사랑하는데 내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모르고 지내는 것 때문에 정말 그 눈물이 흐를 정도로 마음 아파하고 애통해하는 일들이 우리 안에 있는지 한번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말씀은 빛입니다. 그 빛이 우리의 마음을 밝혀주고 우리를 어두운 곳에서도 끝까지 밝은 길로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 말씀을 더 헐떡이며 갈망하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라고, 하나님의 말씀이 무시당할 때 정말 애통해 할 수 있는 그러한 마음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백삼십칠 절부터 백사십사 절까지의 여덟 절은 차대라는 히브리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구절들입니다. 저는 이 단락의 키워드는 고난 중의 기쁨으로 보았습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가 당하는 여러 고난 속에서도 기쁨을 알 수 있게 하고 생명을 주는 힘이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백삼십칠 절에서 시인은 주님은 의로우시다. 그리고 주님의 판단, 주님의 말씀은 올바르다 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따르는 사람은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알게 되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말씀, 그 모든 것의 기준이 하나님의 의로우심에 기초하고 있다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주님께서 명하신, 주님께서 세우신 증거는 의로우시고 참으로 진실하시다. 말씀은 의롭고 신실하고 변함이 없다. 세상은 기준을 맨날 바꾸고 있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신실하신 말씀이다. 진실하신 말씀이다. 시인의 고백이 우리 안에도 있기를 바랍니다. 백삼십구 절에 내 원수들이 주님의 말씀을 잊어버리니까 내 열정이 나를 불사른다 라고 말합니다. 말씀을 잊어버린 사람들을 보면 정말 내 속에서 불이 일어나고, 아, 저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야 하는데, 저들이 말씀을 기억나게 해줘야 되는데 하는 그러한 마음가짐이, 그러한 마음, 그러한 태도가 시인에게 있다는 것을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말씀을 향한 열심, 예, 이 열심이 우리 안에 있기를 바랍니다. 아직 말씀을 모르는 사람들이 발견되면 그들에게 말씀을 가르쳐주고 싶어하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백사십 절의 시인은 주님의 말씀은 정련되어 참으로 순수하다라고 말합니다. 주님의 말씀은 정려, 정제된 순금처럼 순결하고 깨끗하다. 그리고 그 말씀을 내가 사랑하는 그 이유는 말씀이 바로 진리 그 자체이기 때문이다. 어떤 것에도 오염되지 않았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백사십일 절에서 시인은 자신은 비천하고 멸시를 받았지만 주님의 법도는 잊지 않겠다라고 다짐하고 있습니다. 상황은 어렵지만 말씀이 내 속에 있는 것, 여러 가지 어려운 환경과 힘듦 속에서도 끝까지 말씀을 잊지 않는 것, 이것이 참된 경건의 삶, 참된 믿음의 삶이 아니겠나 생각합니다. 주님의 의는 영원하다. 주님의 법은 진실하다. 말씀은 시간이 지나도 변치 않는 진리입니다. 말씀이 진리이기에 고난 중에도 우리가 붙들 수 있는 기준이 된다는 것이죠. 고난과 환난이 나를 덮치지만 주님의 계명이 나의 기쁨이다. 내가 주님의 계명을 즐거워한다라는 시인의 고백이 우리에게 있기를 바랍니다. 주님의 증거는 언제나 의로우시기에, 그것으로 나를 깨우쳐 주시기에 이 몸이 활력을 얻고 살아갈 수 있다라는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이 불의할수록 하나님의 말씀은 더 분명한 의의 기준이 되는 것이죠. 시인은 고난과 멸시, 혼란 속에서도 말씀을 기뻐하고 그것을 생명의 근원으로 삼았습니다.
기쁨과 생명은 다른 것이 아니라 말씀에서 나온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고 말씀은 우리의 빛이고 고난 중에 기쁨이라고 고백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의 묵상과 적용을 정리합니다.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나는 말씀을 정말 사모하는가? 말씀 없이 살 수 없다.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가? 어떠십니까? 하나님의 말씀은 영혼을 밝히는 빛입니다. 죄를 깨닫고 돌이키게 하는 거룩한 능력입니다. 말씀을 빛으로 받아들이고 말씀을 더 갈망하고 사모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말씀에 대한 열정이 우리 안에 회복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또 이런 질문을 던져봅니다. 나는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의로우심을 신뢰해야 하는가? 하나님은 의로우시다, 의로우시다 말로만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 그 사실을 깨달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주님을 더 깊이 신뢰하며 살아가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의로우신 하나님의 말씀은 고난 중에도 기쁨과 생명을 주는 힘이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인정하고 믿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상과 사람의 기준은 변해도 하나님의 말씀은 영원히 신실합니다. 고난과 혼란 속에서 말씀을 기뻐하고 말씀이 모든 것의 기초가 될 것을 믿고 말씀을 따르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말씀의 빛이 어두움을 사라지게 할 것입니다. 생명을 살려낼 것입니다. 참된 기쁨은 말씀 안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오늘도 경험하며 살 수 있을 것입니다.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함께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